우리 선생님이 재밌으실만 하네요.
자, 예지 없을 때 이런 재밌는 토론이 벌어졌어요. 애들 생각하는 게 재밌지?
예지야 보고 싶어.
결석하지 마, 죽인다 했잖아.
아, 아, 아.
자, 민호는 얼만큼 했어? 거의 다 했어. 유튜브 출연 한번 할래? 싫어? 괴롭히지 마라. 자, 빈칸 갑니다.
33번이에요.
8페이지에 33번. 아, 참, 그리고 정연아, 가끔 내가 날짜 잘못하면은 같은 날짜는 옷이 똑같아요. 저기, 같은 날짜 옷이 똑같아.
빈칸? 빈칸?
옷이 똑같다고. 아까 8일, 9일 이틀 동안 옷이 똑같진 않아. 근데 집에 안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집에 안 들어가도 마당에 외박하더라도 집에 가도 옷 갈아입고 옵니다.
가까우시니까.
그러니까 옷이 똑같구나, 같은 날이구나, 그렇게 알아봐도 돼.
네.
내가 영상 지난 시간 거 올릴 때 날짜를 잘못 쳤거든. 자, 오늘 거는 아마 올라갔을 거예요. 자, 33번 빈칸입니다.
빈칸.
자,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오늘 빈칸은. 자, 준비하시고 시작!
재밌겠다.
빈칸.
자, 45초. 빨리 해.
아, 아, 아.
민호 왔다고 내가 엄마한테 문자 보내고 있다. 증인을 써줘야지. 1분 5초.
근데 이거
어떻게? 아, 1분 5초.
1분 10초. 65초야 그래.
어떻게 맞춰?
정현이 빨리 해.
쉬운데?
아니 나도 맞췄는데 근거문을
보기 중에 답이 없는
근거문도 모르겠어.
근거문을 모르겠다고?
헐.
근거문 자체를 모르겠어.
아니 적혀 있잖아. 대대표 있잖아.
자, 그래.
야, 누가 봐도 딱. 나 근거문이에요.
90초에서 끊습니다. 정현아, 있어봐, 조용히 해봐.
저거야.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 해석하고 있었어?
저요?
네.
Instead.
밑에서 다섯 번째 줄 instead 이거 본 사람.
빈칸 앞에 봤는데 안 나왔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두 명, 세 명 이거 봤는데 안 나왔대. 원준이는 어디 보고, 아니 어디를 못 찾았어?
아니, 저 그냥 그 다른 거 봤는데 못 찾겠어서 인용절 봤어요.
자, 정현아.
네.
세 번째 줄 끝에 if가 있지?
네. 어.
네.
있지, 보여?
네.
if에 동그라미 쳐봐. 그 다음 오늘 원준이 날이에요. 원준아, if를 보면서 뭐가 떠오릅니까?
예,
어, 이건 알고 있네?
예문이다. 예.
자, 그럼 어디를 봐야 됩니까?
아,
앞을 봐야 되는데 앞이 앞도 약간 가정 같은 거 아니에요?
응.
뭐뭐 할 때.
그래? 예문 앞을 해석을 해보자. 자, when you are eager to get your slice of the pie. 파이는 파이예요.
네.
맛있겠다.
자, 네가 be eager to 막 갈망하다지.
뭔지?
네.
막 몫이 얻고 싶을 때 네 파이를 왜 너는 관심이 있냐? In giving a hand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에게 손을 주는데 그들이 그들의 파이를 얻을 수 있도록. 자, 다른 사람한테 손을 주는 게, 손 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도와주다.
돕는다.
어, 안 해? 이거 몰라서 모르나 그랬더만. 남들 돕는 얘기지?
네.
네.
그 예문이지? 네 혼자 자기가 혼자 잘할 수 있는데 왜 남을 도와주려고 하냐 이거지? 자, 다 골라봐.
네. 맞죠, 맞죠.
어, 나오네? 왜 못 찾아? 예문 들어가면 그냥 나오잖아.
네.
이 쉬운 거를.
네.
오늘 이제 지금 정상으로 돌아왔네.
1시간.
돌아온 거예요?
돌아왔잖아. 아까 그 뭐냐 그거. 좋은 거냐 나쁜 거냐 할 땐 정상이 아니었거든.
아,
자, instead 문장 해석을 해보자. 제3자 보면 되게 웃긴다니까 그게.
재밌음.
자, instead 봐봐. 한비 rolled a waffle. 한비는 와플을 말았다.
맛있겠다.
롤 다 알지?
네.
그리고 put a scoop of ice cream. Scoop이 한 국자, 푸는 거 안 해.
예, 예, 예.
아이스크림을 펐다. 꼭대기에. 뭔 상황입니까? 와플을 말아서 그 위에 아이스크림을
와플, 예.
아, 말아서.
놨으니까 브라보 콘처럼 콘이 된 거지? 그 얘기가 그 다음에 나옵니다.
음,
컴마 creating 만들면서 세계 첫 번째 아이스크림 콘 중에 하나를.
아, 아, 그래서,
이거 갖고 내용 알 수 있나?
전에 유희영 쌤도 한 적 있는데.
그래?
자, 그는 뭐 했다? 그 와중에서 재산을 벌었다. 재산을 만들었다. 뭐 했는지 나와? 안
아니요.
음,
나오지? 이거 보고 안 나온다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문 앞을 봐야 남을 도와주는 과정에서 돈을 벌었다. 이게 나올 수 있어요.
저 인용절만 봤거든요.
Not my problem?
네.
그게 인용이냐?
어쨌든 따로표니까.
내 문제 아니야. 강조잖아.
<laughs> 인정.
예. 내 문제 아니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예.
남들은 그렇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반대로 주인공은 내 문제라 생각하고 도와주지 않았을까 하고 2번을 찍었어요.
어, 나도 6번 찍었어.
해석을 해. 그 앞뒤를.
예.
잠시만 있어. 자, 34번 연결어 문제니까 넘어가고 35번을 하는데
이거.
민우야 뭔지 몰라도 잘 들어. 그래도 혹시 나중에 네가 중3 되면은 그때 기억날지도 몰라. 자, 순서니까 순서어가 중요하지.
예.
네.
오늘 날 잡았습니다. 고개 들어.
아, 큰일 났다.
자, 순서어는 앞에 뭐가 나올까?
예.
그 내용을 짐작하게 해주는 말이다 그랬습니다.
예.
네.
연결
자, 효영 뭐가 있냐? 순서어가 뭐가 있냐고.
Also. G.
아니, 그 네 개, 네, 아, 맞나?
해봐. 해봐 그래.
에?
아니,
또.
So.
또 뭐 있냐고.
So.
또 also가 또지 그래.
아니, so요, so.
아, so. 그쵸?
어?
어, 왜
다 된 말이에요. 또.
어,
가온.
연결어 지시어 또한 역시.
어,
이렇게 안 나와 있자? 정현 뭐라고?
연결어 지시어. 또한 역시.
의 의미를 가진 말.
네.
자, 연결어. 정현 뭐뭐 있냐?
And. 아, but, but, but.
and가 뭐냐? 태호 뭐 있냐?
원래
내가 뭐 물어봤니?
연결어요.
근데 also 할래? 야, 들자마자 피하냐?
But?
대조 역접 이렇게 했지?
예.
네.
또 안 들려.
환원. 환원.
아, 하나.
환원 마지막 걸 먼저 하네?
맞아,
이게 제일 인상 깊어서.
대조 역접, 인과, 추가 열거, 예시, 환원 이런 식으로 연결을 나눴잖아.
아, 네.
네.
그 다음 지시어는 뭐가 있다?
That.
대명사.
음,
대명사.
그리고 마지막에 such랑 so까지 강조했지.
넵.
네.
또한 역시 another also 이런 것들 another랑 also도 했고 뭐 이런 얘기를 강조했지.
네.
네.
그 다음 문장 순서 풀 때 순서뿐만이 아니고 기준점도 잡아라 그랬지.
네.
네.
장문 독해 같은 경우엔 시간과 공간의 변화도 신경을 써라 그랬습니다. 그대로 풀어라.
노력해 볼게요.
문제를 풀고 나면 문제 흔적이 남아야 됩니다. 순서 뭐가 있는지 준비하시고 시작.
네.
민호야 오래 걸려? 그거 외우는데 오래 걸리면 2학년이랑 같이 해야 돼 진짜. 자, 31초.
38초.
4.
윤종아?
네?
응?
아니, 이걸
이건 왜 안 해?
왜? 쌤, 답이요.
몰라.
54초.
저 몇 초였어요?
36초가. 가온이 몇 초였냐?
31초요.
이게 36초였네.
뭐지?
1분 8초. 한 번에 못 알아들었어요?
아니, 그 선생님 표정은 이런데, 이렇게 해서
지금 <laughs> 77초. 자, 웃었어요, 그래.
<laughs> 역설이에요, 역설.
인상 쓰면서 끄덕였다 이거지.
아, 바보야. 맞아, 너 바보야.
표시했냐? 자, 원준 A번 순서 표시한 거 불러봐.
But.
했네. B번.
마지막에 물음표요.
네?
첫 문장에 해야지. 순서 표시는.
진짜? 버리자.
이 친구 신입생이냐?
아, 근데 풀 때 물음표 하고 풀었어요.
내가 A, B, C 첫 문장에서 해석하고 순서 표시하라고 그랬는데 마지막 문장을 한다고? 정현이가 비웃는다. 야. 어우, 정말 이거. 첫 문장에 the reason 순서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예요.
왜 순서가 됩니까? 이건 좀 생각을 해야 돼.
원인이었어요. 아, 나 뭐지?
자, 원인이야, 결과야?
이유, 원인.
원인.
원인이 나오겠지?
어,
아니, 당연히 이유는 that 이하다. 이게 이유지. 그 앞에 뭐가 나오겠니?
원인.
원인. 아니지, 아니지.
아, 앞에.
결과.
어,
이 이유에 대한, 원인에 대한 결과가 앞에 있겠지?
네.
어, 어허.
해석해야 되는 순서입니다. 그 다음에 B번에 reason 말고 또 없어?
뭐지?
없어요.
없자!
That
That way,
That,
way.
아,
it,
that way.
it이 있고
That way.
that way.
that way가 있지.
네.
네.
그것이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그것도 있어야 되고 그렇게 보이는 애 그렇게가 뭔지도 나와야 되겠지.
네.
네.
네,
이렇게.
C번은
It.
It.
이때 it은 문법적인 it이 아니지.
네.
네.
순서입니다. 이렇게 표시가 다 돼 있어야 된다고.
모르겠어요.
그 다음 주어진 문장 마지막 문장을 보자. Sometimes 두 번째 줄. 가끔 그것은 as if, as though 이하처럼 보인다. 어이구? 뭐가 떠오르니? 뭐뭐처럼 보인다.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바로 안 떠올라?
몰라요.
안 떠오르나? 내가 이상하나? 원래는 주어진 문장 그것이 as though 이하처럼 보인다. 순서 체크하다가 그것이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바로 떠올라야지.
자, 보자. 어떻게 보이냐면은 it is on fire. 그것이 불난 것처럼 보인다. 특히 그것이 구름을 통해서 빛나고 있을 때. 자, 이제 B번에 당연히 it은 뭘 가리킴? 주어진 문장 it이니까 태양, sun을 가리키겠지? 자, 그 다음에 looks that way. That way는 뭘 가리켜?
굳은 역할, 아, 굳은 거 빛.
그,
불난 것처럼 보이는 거지?
아,
그 이유가 이제 앞에 있는 게 결과인데 불난 것처럼 보이는 게 이유가 실제로 불나고 있다. 그게 이유예요.
음,
자, B가 맨 처음에 나온다고 생각을 했잖아? 그럼 먼저 B의 마지막 문장 그래.
네.
물음표 있는 거 해석해봐.
넌 예상할 수 있니? 어떻게, 얼마나 뜨거운지 태양의 중심이
아닌데.
아닌가?
네.
아, 중심?
주어는 fire입니다.
불.
다 했어? Fire가 주어입니다. 해석해요.
어, 예상할 수 있니?
다 한 거 아니야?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태양의 중심에 있는.
그래. 자, 그럼 대답을 해야 될 거냐. 얼마나 뜨거워?
뭐, 20,
대답.
250만? 아닌데? 2,500만.
아, 내 지금 초등 수업하냐? Million이 100만이에요. 100만이 25개 있으면 얼마? 어휴,
2,500만.
2500만.
잘했어요.
<laughs>
아,
어디서 아 그러고 있냐? 2500, 하여튼 2500만 도 이상이다 그랬지?
네.
물론 섭씨가 아니고 화씨예요.
어.
Fahrenheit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답이 있으니까 B 다음에 C, 그 다음에 A가 나오면서 but은 이제 앞에 거 부정한 게 아니고 뒤에 이제 다른 별은 더 온도가 높다.
C. 연결.
뭐 그거를 화제를 전환했습니다. 대조 역접에서 역접이 아니고 대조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36번 갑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잘했어? 잘 못했네? 저녁 먹었니? 배고프지? 안 고파? 잘 됐네. 빨리 외워. 외워서 다시 쳐. 얘네 다음 시간에 숙제 2개 풀이해줄게. 이거부터 해와. 그래서 이거 왜 나 보여주려고? 이때 영어 안 친다며? 영어 쳐? 있네?
뭐?
선생님.
잠깐만. 요거? 이건 10월달이잖아. 11월달이잖아. 용 안 치잖아, 근데. 근데 나 왜 보여줘? 1분 6초예요. 둘이 같네.
선생님 자꾸 그렇게 역설적이게 <laughs> 반응해 주지 마세요.
욕심.
1분 17초. 대단한 자신감이에요.
하하. 뭐야?
뭐 했는데요?
1분 24초. 뭐 했겠니?
1번 했어요.
원래
아, 어찌도 모르잖아.
근데 때릴까, 쟤?
멋지다, 멋지다.
1분 32초.
야, 근데 1분 한 건 진짜 대단하다.
저거구나.
19금 아니냐?
네?
글로리.
더글로리.
아, 안 봤어요, 저.
19금 아니야? 뭘 안 봐? 봐야지, 인마.
왜 봐야 돼?
니네가 봐야 되는데 그거 왜 19금인지 모르겠어요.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나요.
너무 잔인해서.
자, 잔인해서 19금이야?
그렇죠.
현실이 더 잔인할 텐데? 니네 학교에서 혹시 자기네 반에 왕따 있는 사람?
그런 거 없지?
저요.
난 그런 거 본 적 없는 것 같아.
본 적 없어?
고등학생이나 돼가지고.
근데 막 때리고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어.
막 때리고 그런 거 본 적이 없어. 돈 뜯고 때리고 그런 거.
근데 니네 볼 때는 안 하고 끌고 가서 때리잖아.
태우가 해요.
아니,
왜?
중학교 때 봤는데, 예.
중학생 때는 있는데,
아, 있었어?
아, 진짜 중학교 때 있었어?
봤어?
본 건 아닌데,
알았어?
우리 반에서요.
누구였지? 밖에
좀.
어이구, 그랬어?
없어가지고.
때리는 게?
우리 머리 뜯고 싸웠어요.
아, 맞아.
쌤 앞에서.
머리 뜯고 싸웠다 했어.
그건 싸운 거지
와.
아니, 그리고 그
왕따가 아니죠.
아니, 조금 부모님 욕과 함께.
뭐지? 부서여중이었나? 그, 누구 화장실에 가둬놓고, 아, 너
그 우리 동생도 왕따 당했어.
100만 구독자가 듣고 있습니다.
화장실에 가둬놨다고?
화장실에 가둬놓고 물 뿌렸다는데.
그 우리 학교에도 있었어요.
어,
아, 진짜 그런 게
2학년
아, 진짜?
있구나.
상상할 수가 없다.
나는 없었어요.
어, 이랬는데 없나?
니네도 없었지? 완전히 있었냐?
아니요.
충격적이야.
남고가 좀 그런 것 같아.
아, 여자들이 더 잔인한가 보다.
아, 이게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남고는 뭔가 암묵적인
무서워.
뭐지?
위기가 있잖아요.
서열이 있지.
어, 서열이 있어. 이미, 야, 딱 보면은, 어, 쟤 나보다 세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주먹의 서열이 있어요.
최대한 트러블 안 만들어야 돼.
아니, 강해져야 돼.
남자애들은 반에 딱 뒷자리에 짱이 있어요. 반에 짱이 딱 있어갖고 걔가 배후에서 질서를 딱 만들어요.
우와.
맞아, 맞아.
근데 걔는 함부로 애들 안 때려.
아,
음.
쓸데없.
음,
진짜로.
그 위에 따까리들 조금, 그런데,
그 얘보다 좀 약한 애들이 괜히 분위기 만들고 그래. 좋아?
재밌잖아요, 이런 거 보면. 근데 괜히 뭔가.
재미있어요. 작은 사회야, 그래, 그래. 자, A번의 순서.
They,
They.
아,
원준아, 이거 찾았니?
his.
네.
그럼 A번의 순서가 they가 있으면 주어진 문장에 they가 누굴 가리킵니까?
모르겠어요.
없어요.
아, 아,
야, 주어진 문장에 복수 명사가 있어?
없어요.
아니요.
근데 어떻게 A가 맨 처음에 나오니?
네, 맞아요.
맞네?
그럼 때려야 되겠지?
불가능해요.
네.
민호 10점이야.
아.
자, B번엔 so가 있지?
네.
네.
He도 있고 it도 있습니다.
네.
it이 뭡니까?
오.
다음에서?
뭘, 노래 아닌데?
파리.
아, 그 파리 파리
Apply.
구라야.
파리.
잠깐만, 다른 거다.
아닌가?
니거 여기 있다, 야.
다 아닌가? 아닌가?
맞아, 구라야, 맞아.
내가 잘못 줬다.
이건 정현이 거다.
네.
아니, blue를 다른 거 해놨어.
정현이 낙제. 자, 그것이 뭘 가리킨다고?
그거를 찾아서 파리요, 파리.
파리.
파리를 가리키지?
네, 아야.
근데 주어진 문장에 이미 파리가 나와 있지?
아,
네.
그래서 it은 의미 없고 he도 주어진 문장에 있지. 암스트롱, 루이 암스트롱.
네,
네.
순서는 되지만 큰 의미는 없고 C번에 and then, then도 순서가 됩니다만 조금 약해요.
네,
자, 주어진 문장 빨리 해석을 합니다. 나는 한때 TV쇼를 했다. TV쇼를 진행했다는 얘기지?
네.
루이 암스트롱이랑 같이. All of a sudden 갑자기 루이가 연주할 때 파리가 그의 코에 앉았다.
코코.
자, 이제 뭔 생각이 듭니까? 파리가 코에 앉아서 연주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 궁금하지?
네.
네.
자, A번은 말이 안 된다 그랬습니다. C번은 말이 됩니까? 그리고 나서 감독이 왔다. 그리고 말했다. 테이크 한 번 더 찍자. 파리 없이. 좀 애매합니다. B번을 보니까 그래서 그는 그것을 불어서 없앴다. 쫓았다. 당연히 B가 나오겠지?
네.
네.
자, B의 마지막 문장 원준이가 해석합니다.
마지막 문장이요.
It was being taped.
그것은 녹화됐다.
그렇지, 그렇지. 외우는 단어가 아니 테이프를. 녹화되고 있었다.
그리고 모두
청중의 모두가
어
try를 왜 생각하니? 노력했다. 뭐 하려고?
보지 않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그들이 웃는 것을 비웃는 것을.
보여주지 않으려고 뭘? TV 녹화하고 있는 거니까 그들이 웃고 있는 걸 보여주지 않으려고 노력했지?
네.
그러면서 여기 뭐가 나옵니까? They가 나오지?
아,
아,
Everyone in the audience잖아. 그래서 A가 B 다음에 나옵니다. A 첫 문장이 똑같잖아. 그들은 원하지 않았다. 그들의 웃음이 나가는 것, 소리가 나오는 것을. 그리고 쇼를 망치는 것을. 그래 B A고 그게 끝나고 C가 다 찍고 나서 한 번 더 찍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구나.
이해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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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과제 풀이 때문에 오래 걸려서 독해를 많이 못 하는데
아, 세 문제 했네.
그냥 너무 빨리
세 문제 한 여섯 문제 일곱 문제는 해야지.
아, 세 문제밖에 안 했어?
아쉽지? 재밌지? 더 하고 싶지?
아, 너무 아쉽다.
아, 하하, 하하,
아,
하지만 시간이
걔들 기다리라고
하하.
없으니 어쩔 수 없네.
하면 됩니다.
아, 시간이 부족하네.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모의고사 안 친 사람 언제 침?
저요. 오늘.
Sunday morning.
일요일 남아서?
오늘.
네.
그럼 남아서 수업도 듣고 모의고사 치고 할 거 많습니다.
아이고.
옆집 가자.
아, 다 써야 됐네.
그러면은
원준이는?
네.
원준이.